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지내셨죠? 예전처럼 우리가 유튜브로 이렇게 여러분이 집에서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계속 그런 것이 아니라 딱 이번 주 한 주만 그렇게 예배를 드릴게요. 자, 우리가 이렇게 유튜브로 예배를 드려봤으니까 여러분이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것처럼 똑같이 잘 드릴 수 있다는 것 전사님 너무나 잘 알아요. 그리고 여러분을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자, 그러면 사도신경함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은 교회에서 예배드리지 못하고 저희가 각자의 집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비록 우리가 유튜브로 예배를 드리지만 하나님께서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우리의 마음 가운데도 찾아와 주세요. 하나님께서 바라고 원하는 그 한 사람의 예배자로 오늘도 우리가 앉아서 예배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주님께 향하게 하시고 우리의 생각도 주님께 집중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19로부터 오미크론으로부터 우리 친구들 안전하게 항상 지켜주시옵소서. 그래서 언제나 건강한 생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참 사랑의 실천을 해가며 살아갈 수 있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 이 시간 주님께서 온전히 함께 해주실 걸 믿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우리가 빌레몬서, 신약의 빌레몬서를 보겠는데요. 빌레몬서 1장 8절에서 마지막 절까지입니다. 신약에 있는 이 빌레몬서는 딱 1장밖에 없어요. 그래서 찾기가 쉽지 않을 수도 있는데 551페이지. 전도사님이 오늘 파워포인트에 있으니까 여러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빌레몬서 1장 8절에서 9절, 10절, 11절까지 같이 큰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그대에게 한 가지 부탁할 일이 있습니다. 그대가 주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믿고 있기 때문에 주님의 이름으로 그대에게 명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고 그대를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부탁하려고 합니다. 나는 지금 나이가 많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갇혀 있는 상태입니다. 감옥에 갇혀 있는 동안 나는 믿음의 아들 오네시모를 얻었습니다. 그를 위한 부탁이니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가 이전에는 그대에게 아무 쓸모없는 종이었지만 이제는 그대나 나에게 큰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네, 오늘 말씀도 편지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런데 오늘 편지는 누구에게 보낸 편지냐면 빌레몬이라는 바울의 친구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우리 저번 주에는 바울이 어디에 편지를 보냈죠? 네, 골로새 교회에 편지를 보냈죠? 골로새 교회에 어떤 문제가 발생했나요? 아 참, 바울은 이 편지를 지금 어디에서 보내고 있는 거죠? 맞아요. 감옥 안에서, 지금 로마 감옥 안에서 편지를 지금 보내고 있어요. 이 골로새 교회에도 문제가 발생했다는 소리를 듣고 바울이 그곳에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를 쓴 내용인데 그곳에는 거짓 선지자들이 자꾸 진리를 다르게, 하나님을 다르게 이야기하고 구원을 다르게 이야기해서 어떻게 했어요? 바울이 정확하게 그 내용을 편지에 기록해서 보내줬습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계셨고, 그리고 하나님은 이 세상 우주를 만드신 분이고 우주 만물을 지으신 이 하나님은 우주의 주인 되시고 우리의 주인 되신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구원자이시다 라고 정확하게 기록해서 보내주셨습니다. 그러면 오늘 빌레몬에게는 어떤 편지의 내용을 적어서 보냈을까요? 오늘은 특별히 용서에 대한 이야기예요. 여러분, 누군가를 용서해 본 적 있나요? 네, 누군가하고 싸웠어요. 그리고 아니면 내가 가지고 있는 장난감을 누군가 빼앗아갔어요. 그런 사람을 용서해 본 경험이 있는 사람. 아, 그렇군요. 태민이랑 하진이랑 그리고 채호는 모두 다 이런 경험이 있다고요? 그런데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할 때는 마음이 쉬울까요? 그쵸. 쉽지는 않아요. 내가 바로 괜찮아, 내가 너 용서해 줄게, 다음부터는 그러지 마, 이런 말이 쉽게 나오지 않아요. 왜요? 왜 그럴까요? 내가 누군가를 용서해 줄 때는 그 사람의 모든 것까지 괜찮아, 괜찮아 하는 마음이 느껴질 때 그렇게 가능하죠. 그리고 어느 정도는 내 마음까지도 그 사람에게 내가 양보를 해야 그게 가능해요. 그런데 이거 내가 잘못하지 않았는데 내가 다 내려놓고 양보한다는 게 쉽지 않거든요.
우리 이런 경험들이 있어요. 하지만 성경에 보면 예수님도 베드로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베드로가 예수님, 예수님, 사람을 용서할 때 몇 번을 용서할까요? 7번 용서하면 잘한 걸까요? 라고 예수님께 물어봤는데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7번씩 70번씩이라도 용서해라. 7번씩 70번이면 이거를 얼마가 될까요? 채호 얼마가 될까요? 77에 49, 490번까지라도 용서하라는 말은 뭘까요? 딱 그만큼 용서해라 그 말일까요? 아니에요. 이건 끝까지 용서해라 라는 말씀이거든요. 자, 그러면 오늘 이 빌레몬에게 바울이 어떤 내용을 보냈는지 우리가 먼저 성경 이야기를 듣고 돌아오겠습니다.
바울이 죄수의 신분으로 로마에 있을 때 오네시모라는 사람을 알게 되었어요. 오네시모는 빌레몬이라는 주인에게서 도망친 노예였어요. 빌레몬은 바울의 친구였죠.
바울은 오네시모에게 예수님에 관한 복음을 전했고 오네시모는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그는 바울을 도왔고 바울은 오네시모가 곁에 머물기를 바랐지만 오네시모가 옳은 일을 해야 한다는 것을 알았어요. 빌레몬에게 돌아가 용서를 빌어야 했죠. 그래서 바울은 빌레몬에게 편지를 써서 오네시모 편에 들려보냈어요.
빌레몬에게 사랑으로 이 편지를 씁니다. 당신이 옳은 일을 하기를 바랍니다. 나는 이제 나이가 많고 예수님을 전하는 일 때문에 갇혀 있습니다. 이곳에서 만난 오네시모에게 예수님을 전했더니 그가 믿게 되었습니다. 그가 내 곁에 있으면 좋겠지만 먼저 당신의 허락을 받고 싶습니다.
오네시모는 이제 그리스도인입니다. 어쩌면 그가 잠시 당신을 떠난 것은 종이 아니라 형제가 되어 당신에게 돌아가기 위해서인지도 모릅니다. 그는 우리의 친구이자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입니다. 부디 나를 맞이하듯 그를 맞아주길 바랍니다.
빌레몬, 당신이 내 말을 따라주면 기쁘겠습니다. 당신이 옳은 일을 하리라 믿습니다. 바울은 빌레몬에게 자기가 머물 곳을 준비해달라고 부탁했어요. 곧 빌레몬을 만나게 되기를 기대하고 있었죠.
자, 성경 이야기 잘 들으셨어요? 네, 빌레몬에게 보낸 편지 안에서 우리는 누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나요? 네, 오네시모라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오네시모가 누구였어요? 네, 오네시모는 이 바울과 같이 감옥에 갇혀있던 사람인데 이 오네시모는 특별히 이 빌레몬과 바울이 친구거든요. 친구인데 이 빌레몬의 집에 종살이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오네시모가 오늘 어떤 일을, 그 전에 어떤 일을 했대요? 빌레몬에 있는 집에 있는 물건을 훔쳐서 도망쳐서 나왔다는 거예요. 종살이했던 그 오네시모가 그 집에서 그 물건을 훔쳐서 나왔는데 오늘 바울이 어떻게 내용을 적었어요? 그런 일이 있었지만 이제 이 오네시모가 새 사람이 되었다. 이 사람도 자기 죄를 충분히 뉘우쳤다. 그러니 너도 용서를 해줬으면 좋겠다. 특별히 오네시모를 내 옆에 두고 싶지만 먼저 너가 이 사람을 용서해주고 이해해주기를 바란다. 그러니까 오네시모를 너에게 보낼 테니까 혼내지 말고 잘 받아줘라 라고 바울이 편지를 써서 보냈어요. 자, 빌레몬이 바울의 편지를 물론 받고 오네시모를 용서해줬겠죠. 하지만 용서해주는 마음이 쉬웠을까요? 네, 절대 그렇지 않았겠죠. 그래서 바울이 중재 역할로 네가 용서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편지를 보냈어요. 자, 우리는 이 바울을 통해서 누가 생각나나요? 바울의 오늘 편지 내용을 보고 누가 생각나나요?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용서해줘라 라고 이렇게 중재 역할을 했죠? 이렇게 중재 역할을 해주신 누가 생각날까요? 네, 맞아요. 예수님이 바로 생각나요. 예수님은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벌어졌던 이 관계를 예수님께서 중재 역할을 해주셨죠. 그리고 이 사람이 회개하고 나를 믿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 사람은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됐으니까 하나님 다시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갈 수 있습니다. 라고 그 가운데서 중간 역할을 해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빌레몬과 오네시모 사이에서 중간 역할을 한 바울, 그리고 예수님과 아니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서 멀어졌던, 죄로 말미암아 멀어졌던 이 관계 속에서 중재 역할을 해주신 누구? 예수 그리스도가 오늘 생각나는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쵸? 여러분 믿으시죠? 채호도 사랑하고 하진이도 사랑하고 태민이도 사랑합니다. 이렇게 사랑하신 하나님이 항상 우리 가운데 함께 계시고 그리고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시고 이 있었던 모든 것이 깨끗하게 씻어졌다는 것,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는 티켓, 그리고 그 구원을 받았다는 것을 여러분이 확실히 믿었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말씀도 잘 기억할 수 있죠? 예, 오늘 말씀 잘 기억하면서 한 주간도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정말 예쁘게 생각해 주시고 항상 늘 내 옆에 계시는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힘있게 살아가는 한 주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은 참되고 믿을만합니다. 말씀을 공부하면서 예수님이 몸소 보여주신 사랑의 모범을 보았고 바울의 편지에서 용서라는 놀라운 교훈을 배웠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신 것처럼 우리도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는 형제 자매로 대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주간도 열심히 살고 다음 주에는 교회에서 만나요. 네, 주기도문함으로 우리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